126쪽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유도해 볼게요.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2차식은 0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게 2차 방정식이에요. 그럴 때 이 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찾아내는 건데, 이제 이 풀이의 첫 번째 방법은 2차식을 1차식과 1차식의 곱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쳤을 때 2차식이 0이 되려면 1차식과 1차식의 곱은 0에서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0이어야 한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1차식은 0, 그럼 이건 1차 방정식이고 1차식은 0, 이렇게 되면 1차 방정식이어서 이 각각의 x를 만족하는 값을 찾을 수 있었어요. 이게 바로 인수분해를 통한 2차 방정식의 풀이, 이게 첫 번째 풀이고요. 두 번째는 2차식을 완전 제곱식이 들어가 있는 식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건 아니더라도 완전 제곱식이 들어간 형태로 바꾼 뒤에 여기 나온 a와 이거 제곱과 p를 없애면 이제 x는 하고 정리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또는 제곱근을 이용한 풀이다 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이제 모든 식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되든 되지 않든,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식에 적용을 할 수 있는 이제 근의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볼 거예요. 그런데 이 근의 공식은 바로 이 2번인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를 이용해서 유도를 할 거예요. 우리가 1차식의 풀이를 잠깐만 보면요. 예를 들면 뭐 2x 마이너스 3은 0이라는 1차 방정식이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1차 방정식의 근인 x를 어떻게 풀었냐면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었어요. 등호가 있어서 우변과 좌변이 같다면 등호를 기준으로 우변과 좌변의 같은 수를 더해도 되고 빼도 되고 곱해도 되고 0이 아닌 어떤 수로도 나누어도 된다. 이게 등식의 성질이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x의 값을 찾기 위해서 x의 2배에 3을 뺀 값이 0이에요. 그럴 때 x가 뭐였냐 이거지. 그러면 양변에 똑같이 3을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없어지면서 2x는 3. 그리고 x의 2배를 한 값이 3이라면 x는 무엇이냐? 그러면 이 2배를 없애기 위해서 반으로 나누는 거예요. 똑같이. 그렇게 되면 x는 2분의 3과 같은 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 x가 무엇인지 실체를 드러낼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2차 방정식도 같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2차 방정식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꼴이 일반적인 형태예요.
그런데 얘를 x는 하고 마지막에 x는 하고 정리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여기 항하고 여기 x가 지금 두 개가 나뉘어 있는데 얘는 2차고 얘는 1차여서 둘이 이거를 동류항이 아닌 상태라서 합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x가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진 상태에서는 등식의 성질로 x는 하고 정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x를 합하기 위해서 완전 제곱식꼴로 만드는 거예요. 완전 제곱식꼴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양변을 a로 나누는 거예요. x제곱의 계수인 a로 나눈다. 그러면 양쪽을 똑같이 다 a로 한번 나눠볼게요. 그럼 이렇게 지워지면서 x제곱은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0 이렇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완전 제곱식에 이 숫자가 딱 맞아 떨어지느냐? 보통 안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맞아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맞아 떨어지지 않는 경우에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완전 제곱식에 사용을 하고 얘는 안 맞기 때문에 일단 우변으로 이항을 시켜 놓을 거예요. 그래서 자, x제곱 플러스 a분의 b의 x 하고 여기 완전 제곱식에 들어맞는 상수항을 찾을 때까지 일단 비워두세요, 자리를. 그리고 여기 똑같은 수를 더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하고 이 자리 등호를 기준으로 이렇게 양쪽 자리를 비워놓고요. 이 숫자를 여기 끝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플러스 a분의 c였기 때문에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이항한 것 빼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마지막에 있는 상수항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하냐면 x의 계수인 a분의 b 이거를 반 나누어서 여기 뒤에 똑같이 똑같이 나눠진 애 두 개를 더해서 가운데가 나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반을 나누세요. 그럼 a분의 b를 반을 나누면 뭐냐? 반을 나눈다는 건 나누기 반이라는 거는 나누기 2라는 거고요. 얘는 곱하기 2분의 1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a분의 b를 2분의 1을 한다는 건 2a분의 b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a분의 b를 반 나누면 2a분의 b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게 반 나눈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야? 제곱을 시켜야 돼요. 요거를 제곱시켜서 어디다가 상수항 자리에 넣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반 나눈 게 여기 두 개 똑같이 반반 이렇게 똑같이 인수분해가 되어 있을 텐데 이걸 제곱 얘랑 얘랑 곱한 숫자가 여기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2a분의 b를 제곱시켜 주세요. 2a분의 b의 제곱. 그래서 얘를 똑같이 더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얘는 원래 없었던 숫자인데 내가 등호를 기준으로 좌변에 더했기 때문에 당연히 똑같이 우변에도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을 더해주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좌변이 완전 제곱식 형태가 된 거예요. 어떻게 완전 제곱식 형태가 되었느냐? 얘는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수분해를 하면. 그러면 우변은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지금 풀어보면 2a의 제곱이니까 4a 제곱이에요. 그리고 b의 제곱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a분의 c인데요. 여기서 잠깐 이거를 볼게요. a분의 c를 쓰고요. 얘를 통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통분하기 위해서 얘가 4a 제곱이니까 여기도 똑같이 4a를 곱하는 거예요. 4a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다가 c에다가 4a를 곱해주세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4 전체 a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정리가 돼요. 4ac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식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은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드디어 여기 식에서 x가 딱 하나만 들어간 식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런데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a 값도 아니고 b 값도 아니고 c 값도 아니고 x의 값을 구하는 게 방정식을 푸는 거고 해를 찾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2하고 이 숫자를 없애줘야 돼요. 그러면 이 제곱인 수는 어떻게 없애냐? 얘는 당연히 제곱을 씌울 때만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양쪽에 똑같이 제곱을 씌우고요. 제곱을 씌우는 순간 제곱근은 양수, 음수 두 개씩 존재하기 때문에 뿔마 두 개를 붙여주어야 돼요. 그러면서 얘는 제곱과 제곱근이 만났으니까 지워주세요. 그러면서 얘가 x 플러스 2a분의 b 이렇게 되고요.
4a제곱은 루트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4는 2로 나오고 a제곱은 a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2a분의 이렇게 돼요. 그리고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원래 a가 밖으로 나올 때는 양수냐 음수냐 이런 걸 따져야 하는데 어차피 밖에 부호가 두 가지가 다 있기 때문에 상관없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뺀 뒤에 우리가 마지막 최종으로 궁금한 것은 x만 궁금한 거기 때문에 x 옆에 있는 이 항을 우변으로 이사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x는 마지막 해볼게요. 이사 가면 마이너스 2a분의 b 그리고 뿔마 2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거든요. 그러면 얘는 이제 같이 통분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분모를 한꺼번에 적어주면요. 2a분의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에요. 여기 나온 ABC는 무엇이었느냐? 그 2차 방정식의 2차항의 계수를 A, 1차항의 계수를 B, 상수항을 C라고 할 때 이 공식에 숫자대로 그대로 넣게 되면 이 X가 나온다라는 이야기예요. 근의 공식을 10번씩 유도를 해서 정확하게 유도할 수 있을 때까지 멈추지 말아야 돼요. 이거를 먼저 외우지 말고요. 유도 과정에 대한 이해를 해야 돼요. 다시 한번 1차 방정식을 구할 때도 등식의 양변에 같은 연산을 해서 x가 무엇인지 밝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등식의 성질을 이용했었어요. 등식의 양변에는 같은 수를 더해도 되고 빼도 되고 곱해도 되고 0만 아니면 어떤 수로 나누어도 된다. 이게 바로 등식의 성질인데 그걸 이용해서 1차 방정식을 풀었었어요. 그러면 2차 방정식도 내 맘대로 빼기도 하고 곱하기도 하고 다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단 얘가 2차항과 1차항이 있으면 얘는 동류항이 아니기 때문에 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두 개로 나뉘어진 항을 합할 수 있는 길은 완전 제곱식꼴로 나타낸다면 2차식이 되면서도 x가 한 번만 나오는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의 항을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거예요. 그런데 x제곱의 계수가 a일 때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양변을 다 a로 먼저 나눠주세요. 계수로 일단 x제곱의 계수로 나눈다. 그래서 나눈 다음에 이렇게 두 번째 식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상수항은 완전 제곱식에 맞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항을 시켜놓는데 역세권을 비워두고 멀리 이사를 시키세요. 그리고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x의 계수인 a분의 b를 반 나누세요. 그게 바로 반을 나눈다는 거는 분모에 2가 붙는다는 뜻이에요. 2a분의 b라는 뜻이라서 이 2a분의 b를 제곱하게 되면 2a분의 b의 제곱해도 되고 4a 제곱분의 b제곱 이렇게 넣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를 좌변에만 붙이면 안 되고 똑같이 등식의 양변에 똑같이 이제 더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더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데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변은 이걸 4a 제곱분의 b제곱 이렇게 하고 a분의 c도 4a, 4a 곱한 뒤에 이렇게 통분을 시킨 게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식이에요. 그렇게 되면 어떤 식의 제곱이 이렇게 나옵니다 라고 할 때 우리가 x를 찾고 싶은 거기 때문에 이 제곱하고 2a분의 b를 소거시켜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제곱을 먼저 소거시켜야 되기 때문에 먼저 제곱근을 씌우고 제곱근을 씌우는 순간 제곱근이 두 개씩 존재하기 때문에 뿔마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얘는 제곱근과 제곱을 소거하고 나면 이제 이 식만 좌변은 남고요. 얘는 이렇게 되는데 4a 제곱은 루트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4는 2로 나오고 a제곱은 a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져줘야 되는데 상관이 없는 게 밖에 뿔마 부호가 붙어 있음으로 인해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이 어떤 걸로 나와도 두 개 다니까 상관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이제 마지막 최종적으로 x는 하고 정리하기 위해서 2a분의 b라는 식을 이제 우변으로 이사시킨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둘 다 2a분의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써주게 되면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167번 다음 2차 방정식을 풀 때 근의 공식을 이용하려 합니다. ABC의 값으로 적당한 값을 각각 구하세요. ABC라고 하는 것은 2차 방정식을 내림차순으로 정리했을 때 2차 항, 1차 항, 상수항에 있는 계수들이에요. 그래서 요거 3, 5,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으면 되지. A는 3, B는 5, C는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다른 것도 다 뻔해요. 4번 보면 A는 얼마? 그렇지, 5. B는 얼마? 마이너스 8. 부호까지 전부 다예요. 그리고 C는 플러스 3. 자, 그 다음에 그럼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은 어떻게 하느냐? 다 풀면 돼요. 풀어서 좌변으로 다 옮긴 뒤에 2차식은 0꼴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한번 8번 정리해 볼까? 3, 2, 6제곱, 6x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x, 이렇게 하면 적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5, 3, 15x. 플러스 15x랑 마이너스 4x 더하니까 플러스 11x예요. 그 다음에 뒤에 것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0. 우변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에요. 그러면 우변에 있는 걸 좌변으로 다 이항시킬게요. 그러면 6x제곱 얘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1 x 넘어오면 얘 넘어오면 플러스 3x 마이너스 10 넘어오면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요. 여기까지 계산하면 5x제곱 여기 두 개 계산하면 14x 여기까지 계산하면 마이너스 11이에요. 그러면 이제 답 나왔지. A는 얼마야? 여기 첫 번째 x제곱의 계수니까 5고요. B는 요거 x의 계수니까 14예요. C는 상수항 마이너스 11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분수로 되어 있는 건 어떻게 하면 될까? 그치? 이것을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2를 이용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가뜩이나 식도 복잡한데 대입하는 숫자까지도 이렇게 복잡하게 해버리면 계산이 어렵지? 이럴 때는 우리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주면 돼요. 그래서 양쪽에 2, 3을 동시에 날릴 수 있는 6을 곱해주는 거예요. 여기도 곱하기 6. 그러면 여기 약분하면 2, 3은 6 해서 3x제곱 되고요. 3, 2, 6 해서 부호 정확하게 쓰고 마이너스 쓰고 약분하니까 2x 6, 2, 12. 부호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그래서 얘는 a는 얼마? 3, b는 마이너스 2, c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